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주제로 찾아뵈었는데요. 우리가 매일 함께하는 반려견들이 진짜로 우리를 신뢰할 때만 보여주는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씩씩하다가도 엄마 아빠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연약하고 사랑스러운 모습들 말이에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강아지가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있는지 새롭게 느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배를 보여주며 뒹굴기. 강아지가 가장 취약한 부위를 드러내는 행동이 바로 배를 보여주는 거예요. 야생에서는 심장과 내장이 노출되기 때문에 절대 쉽게 하지 않죠. 그런데 우리 강아지들은 오직 믿고 사랑하는 가족 앞에서만 이런 자세를 취합니다. 특히 꼬리를 흔들고 눈을 반달 모양으로 만들며 행복한 표정을 짓는다면 나는 당신을 완전히 믿어요라는 의미랍니다. 이때 배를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면 신뢰가 더 깊어져요. 두 번째, 떨면서 안겨오기. 천둥이 치거나 병원에 갔을 때 강아지들은 본능적으로 숨고 싶어하지만 진짜로 선택하는 건 주인의 품이에요. 몸을 작게 웅크리고 파고드는 모습은 마치 어린아이 같죠. 여기서 중요한 건 강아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괜찮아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도망치지 않고 주인을 찾는다는 건 여러분이 가장 안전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아픔을 숨기다 의지하기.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아픈 걸 숨기지만 정말 힘들 때는 결국 주인 곁에 옵니다. 조용히 기대거나 눈빛으로 도와줘라고 말하죠. 심지어 꼬리를 힘겹게 흔들며 난 괜찮아라고 위로하려는 모습도 보여요. 이럴 땐 옆에 앉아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며 함께 있어주는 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번째, 편안하게 잠들기. 낯선 곳에서는 웅크리고 자지만 안전하다고 느낄 땐 배를 드러내거나 다리를 쭉 뻗고 자기도 해요. 주인의 다리에 턱을 괴고 잠드는 모습은 당신이 지켜주니까 난 편안해라는 뜻이죠. 잠들기 전 주인을 한번 바라보고 눈을 감는 모습, 귀를 항상 주인 쪽으로 두는 모습도 깊은 신뢰의 증거랍니다. 다섯 번째, 눈물과 슬픈 표정. 강아지도 감정적으로 힘들면 눈물을 보이거나 슬픈 표정을 지어요. 특히 오랜만에 주인을 만났을 때나 혼났을 때 그렇죠. 꼬리를 흔들면서도 눈가에 눈물이 맺히거나 귀를 젖히고 몸을 낮추며 다가오는 모습은 미안해, 용서해줘라는 뜻이에요. 이는 강아지가 주인의 감정을 얼마나 세심하게 살피는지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 주인만을 위한 행동들. 어떤 강아지는 주인이 슬플 때 소중한 장난감을 가져다 놓고 어떤 강아지는 아플 때 곁을 지키듯 조용히 앉아 있어요. 또 주인의 기분에 맞춰 활발하거나 조용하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다른 사람 앞에서는 절대 안 하는 애교를 주인에게만 보여주는 게 가장 특별한 신호예요. 너는 나에게 유일한 존재야라는 말이죠. 지금까지 강아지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순간들을 살펴봤습니다. 공통점은 바로 완전한 신뢰와 사랑이에요. 강아지는 말 대신 행동으로 매일 당신을 믿고 사랑해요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런 순간들을 알아차리고 따뜻하게 반응해줄 때 여러분과 반려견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집니다. 여러분의 강아지가 보여준 특별한 모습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